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로 보내드리는 영주교육방송입니다. 저는 영주교육방송 앵커 고성은,
고정현입니다. 청소년 영상기자단이 운영하는 영주교육방송은 2019년도 지역신문 제안사업에 선정되어 영주시민신문과 영주지역 청소년들이 함께 운영해 가고 있습니다.
많이 미숙하고 부족하지만 조금씩 발전해서 더욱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날이 많이 더워지는 요즘 시원한 빙수가 생각나지는 않나요? 영주 여자고등학교에서는 더위를 날려버리기 위해 학생들이 함께 모여 다양한 빙수를 만들어 먹었다고 하는데요. 김서연, 전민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빙수야 팥빙수야 녹지마 녹지마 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무더운 여름 더위를 날려버리기 위해 영주여자고등학교 학생들이 빙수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각자 집에서 빙수 재료들을 가져와 학생들끼리 자율로 만들어 먹었는데요. 그 현장 지금 찾아가 보겠습니다. 학교에서 빙수를 만들어 먹으니 어떠셨나요?
빙수가 굉장히 맛있었고 시원하면서 친구들 같이 또 친해지고 되게 좋았어요.
이로써 영주여고 학생들은 빙수를 만들어 먹으면서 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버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지인분들과 함께 빙수를 만들어 먹으면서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날려보세요. 이상으로 청소년 영상기자단 김서연, 전민정 기자였습니다.
여러분은 누가 여러분의 대표가 되었으면 하나요? 영주여자고등학교에서 학생회 대표를 뽑는 학생회장 선거를 실시했다고 합니다. 김지민, 유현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7월 15일 영주여고 학생회 선거날입니다. 영주여고 학생회에는 총 3 후보가 출마하였습니다. 이날 5, 6교시에 영주여고 전교생이 목련관에 모였습니다. 세 후보들의 선거운동과 찬조연설, 학생회의 자질을 알아볼 수 있는 간담회 등을 실시하였습니다. 찬조연설에는 각 후보들의 공약을 연극으로 표현하거나 지지하는 후보에 대한 연설로 이루어져 학생들의 흥미를 모았습니다.
학생회를 준비하면서 정말 힘이 들었지만 친구들과 많은 교류도 알았고 또 학교의 불편한 점을 제가 직접 찾아보면서 알 수 있었다는 점이 굉장히 감명 깊었고요. 앞으로 학교 다니면서 열심히 살아야겠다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모든 선거 유세가 끝난 직후 투표를 진행하였습니다. 투표 결과는 기호 2번 김가연, 박가을, 강다연 학생이 당선되었습니다. 새로운 학생회에 대한 학생들의 기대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상 영주여고 김지민, 류현진 기자였습니다.
여러분은 나무로 된 가구를 많이 사용하고 계신가요? 평은초등학교에서는 꿈꾸는 목공 학교에 찾아가 직접 목공예품을 만들어보는 목공 체험을 했다고 합니다. 오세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평은초등학교에서는 지난 7월 10일부터 12일까지 집중 동아리 운영 기간을 이용하여 3, 4, 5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영주시 문수면에 위치한 꿈꾸는 목공학교에서 목공체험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실시된 목공체험은 나무를 통해 도출할 수 있는 교육 소재로 자연 친화적인 인성의 발전과 모든 활동을 통해 소통, 협력과 배려심을 기르고 창의성, 집중력, 자아존중감과 자신감을 향상시키기 위한 취지로 이루어졌습니다.
직접 아이들이 조작 활동을 통해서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을 만드는 걸 해보니까 굉장히 좋은 체험인 것 같고요. 또 지금 3학년에서 5학년까지 와 있는데 이게 수준이 조금 다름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학년대의 아이들이 즐겁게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구성돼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학생들은 만들기에 앞서 나무들의 생존 전략과 그 가치를 이해할 수 있는 산림 이야기를 통해 나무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이후 평상시에 접하기 어려운 드릴, 고무망치, 사포, 연필꽂이, 다용도함, 도마 등을 만들었습니다.
친구들이랑 하니까 즐겁고 오늘 공예를 해서 정말 신기했던 것 같아요. 오늘 여기 와서 정말 즐거웠고요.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다시 한번 가족들과 와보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청소년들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 접할 수 있는 새로운 것들이 더욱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호세은 기자였습니다.
여러분도 토론하는 것을 좋아하나요? 영주중학교에서는 찬성과 반대를 나누어 토론을 하는 경쟁식 토론으로 교내 토론대회를 개최했다고 합니다. 권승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7월 15일부터 17일까지 영주중학교 회의실에서 창의인재 육성을 위한 교내 토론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영주중학교가 주관하고 전교생 중 2, 3학년 학생들이 신청했습니다. 이번 토론의 주제는 게임 중독은 질병으로 규제해야 한다로 찬반 양팀의 열띤 주장이 펼쳐졌습니다.
찬반 양팀의 우선 발언권은 지우개 던지기로 정해졌고 반대측이 우선 발언권을 획득해 토론을 시작했습니다. 게임 중독은 질병으로 규제해야 한다라는 주제의 반대측 입장은 WHO의 게임 중독 판정이 객관적이지 않고 우리나라 게임 사업에 피해를 입기 때문에 반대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반면 찬성 측은 WHO의 게임 중독 실태와 치료법을 마련하고 있고 사람들이 가상세계와 현실세계를 구분을 못하게 되기 때문에 게임 중독은 질병이라는 주장을 내세우며 불꽃 튀는 논쟁을 벌였습니다. 이날 우승팀은 반대측이 차지하였으며 학생들의 자신감 향상과 사회성을 기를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되었습니다.
우리 학교는 2회 지필고사 후 미래 역량을 키워주는 교내 토론대회를 통하여 토론의 중요성과 함께 토론하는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평소 정치나 시사 문제에 관심이 많아서 사회 문제를 논하는 토론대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결승까지 올라온 두 명의 친구들에게 고맙고 또 앞으로도 끊임없이 사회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는 그런 학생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내년에도 교내 토론대회가 많은 학생들의 참여로 펼쳐지길 기대하면서 지금까지 권승범 기자였습니다.
진로에 대한 고민이 한참 많을 때 중학교 3학년인 것 같은데요. 주변의 학생들만 봐도 앞으로 어떻게 뭘 해야 할지 막막해하고 어려워하고 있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학교에서는 나의 꿈, 나의 인생이라는 진로 캠프 프로그램을 학생들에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중 한 학교인 영광여자중학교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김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7월 12일 영광여자중학교에서 3학년을 대상으로 나의 꿈, 나의 인생이라는 진로 캠프 프로그램을 시행했습니다. 이 진로 캠프는 학생들이 앞으로 진로에 대해 생각해보고 학생들이 더 나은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 시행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강의를 듣는 것이 아닌 자기 자신을 알아가고 생각하며 앞으로의 나에 대한 고민을 할 수 있는 활동을 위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중 학생들이 가장 인상 깊었다고 하는 활동은 자신이 하루 동안 느낀 감사한 일을 사소한 일이라도 한 줄씩 써보는 감사일기 활동, 자신의 모습을 찾아가는 존재 인터뷰, 자신의 장래희망을 적고 그 직업을 갖기 위해 한 노력을 적어나가는 비전보드 활동이 있었습니다.
내가 했을 때 정말 만족감을 느낄 수 있고 뭐 보람을 느낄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일이라는 걸 통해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걸 위해서 이 진로 캠프가 필요하고 그런 걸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가는 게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고민이 많을 나이에 이런 활동을 함으로써 자신의 미래를 더 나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성장시키고 발전시켜 자신이 원하는 미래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지영 기자였습니다.
여러분도 샌드위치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혹시 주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한국국제조리고등학교에서는 친구 간의 우정을 쌓기 위해 주고 싶은 친구를 생각하며 샌드위치를 만드는 친친 샌드위치 대회가 개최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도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국국제조리고등학교에서 친친 샌드위치 대회가 열렸다고 합니다. 이 친친 샌드위치 대회는 영주의 특산물을 이용하여 친해지고 싶은 친구에게 주고 싶은 샌드위치를 만드는 대회라고 합니다. 학생들은 이 대회를 통해 아이디어와 요리 실력을 키우고 영주의 특산물을 알아가며 친해지고 싶은 친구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대회는 영주의 특산물을 사용해야 하며 1시간이라는 주어진 시간 안에 시식용 2개, 전시용 2개를 만들어 총 4개를 만들어야 하는 대회이고 교장선생님, 교감선생님, 조리과 선생님 등 몇 명의 선생님들이 평가 및 심사를 했고 교내의 모든 선생님들이 학생들이 만든 샌드위치를 맛보았습니다. 이상 한국국제조리고등학교 이도형 기자였습니다.
영주교육방송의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실내에만 있는 것보다는 적당한 활동을 해주는 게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름 감기 냉방병 조심하시고 지금까지 영주교육방송 앵커 고정현,
고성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